이번 영상의 컨셉은 모두에게 열려있는 청약 모음입니다. 모두에게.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단지만, 자, 첫 번째, 가점이 낮은 분들이나 일 주택을 소유하신 분들께도 기회를 줄 것. 오늘의 가장 핵심이 되는 문구죠. 추첨제 물량이 있다. 그래서 저가점자 일 주택자도 당첨이 가능하다. 추첨 물량이 존재할 것. 두 번째, 지역 또한 서울, 경기, 인천 모두 골고루 분배해 줄 것. 이것도 중요하죠. 청약 넣으려고 신나게 듣다가 갑자기 수원 당해 우선이다, 서울 당해 우선이다, 이런 얘기 들으시면 맥 빠지잖아요. 막 낚인 것 같고. 그러면 안 되죠. 내가 서울 살던 경기도에 살던 인천 살던 당첨 가능. 이 두 가지만으로 모두에게 열려있는 청약은 맞는데 여기에 하나 더 삼 번이 있어요. 아무리 뭐 추첨제 있고 서울, 경기, 인천 다 가능하다고 해도 알고 보니 이 년 후에 분양한대. 나중에 한대요. 이러면 또 맥 빠지죠. 우린 한국인이죠. 뭐든지 빨리빨리 나중에 분양하는 거 말고 곧 분양하는 거, 곧 그거 알려줘. 네, 알겠습니다. 육 개월 이내에 분양 예정인 것들만 선별을 또 했어요. 오늘 모두의 부동산과 함께 쭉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먼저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실 거죠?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지역은 이 파주 운정신도시의 세 개 단지예요. 셋 다 대방건설 분양 예정이고요. 원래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분양 예정이었지만 다 미뤄졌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분양을 할 예정이에요. 십이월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원래 분양이 예정대로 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일단 운정신도시 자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수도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면, 일단 지티엑스에이가 들어오는 곳이에요. 지티엑스에이가 이 운정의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이에요. 지티엑스에이는 운정신도시의 심장입니다. 심장. 여기가 파주거든요. 파주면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으로는 서울에선 정말 멀죠. 그런데 지티엑스에이가 깔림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운정역에서 삼성역까지 십 년 후 대한민국의 중심, 명실상부한 강남 아니죠. 서초 아니죠. 삼성역이 대한민국의 중심이에요. 삼성역까지 이십오 분, 파주에서 강남 삼성역까지 이십오 분입니다. 서울역까지 이십 분. 믿어지세요 이거? 에이, 거짓말 아니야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이쪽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이쪽 집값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전혀 모르실 거예요. 이게 바로 지티엑스의 힘입니다. 삼십사 평이 팔 점 삼억, 팔 점 삼억. 제가 육일칠 대책에서 투기과열지구 수도권 대거 지정됐을 때 파주와 김포가 그 지정을 피했기 때문에 비규제 지역으로 남았기 때문에 파주와 김포 쪽에 투자하시는 거 지금 추천드린다. 단기적이긴 하겠지만 풍선 효과로 상당히 오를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이후로 지금 엄청 올랐습니다. 그때 제 말 듣고 투자를 하신 분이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는데 최소 일, 이억은 버셨겠죠. 최소 일, 이억은, 최소 일억에서 이억은 건지셨겠죠. 지티엑스가 들어오면 이렇게 돼요. 아무리 서울에서 멀어도 시간적 거리가 너무나 가깝기 때문에 강남까지 이십오 분이면 웬만한 서울 시내보다 삼성역을 빨리 가죠. 이 지티엑스가 깔리고 나면 물리적 거리와 시간의 거리가 별로 상관이 없어지는 시대가 될 거예요. 지금까지는 물리적 거리와 시간은 비례했어요. 멀면 오래 걸리고 가까우면 좀 금방 가고 이런 시대였는데 이 지티엑스 시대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이 지티엑스 역이 있게 되면 마치 공간 이동을 하는 것 같은, 서울의 확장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서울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치 서울 시내에 있는 것 같은 강남이나 을지로 쪽에 주요 일자리 접근성이 나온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 얘기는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뭐 이제 이 두 단지가 운정신도시에서 대장이에요. 이 아이파크가 대장단지고, 그런데 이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운정역 역세권에 분양가는 얼마에 했냐? 최근에 분양한 곳들 보면 삼십삼 평이 뭐 사 점 삼억, 뭐 사 점 이억 막 이래요. 여긴 지금 팔 점 삼억, 칠 점 육억을 찍고 있는데 여기 지금 분양 받으신 분들 시세 차익 한 삼, 사억 그냥 벌으신 거죠. 자, 이 단지, 이 세 단지의 위치는 이렇습니다. 다 좀 이렇게 붙어 있죠? 지금 이렇게 빨갛게 분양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곳이에요. 이 오 차와 이 차는 붙어 있어요. 세 단지 모두 대방 노블에서 건설하기 때문에 셋이 동시 분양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건설사가 같으면 그냥 과천 지정타 삼형제처럼 삼형제가 동시에 분양하면서 좀 더 이렇게 흥행몰이를 하는 그런 효과를 노릴 수도 있죠. 세대수는 각각 이 차는 오백십오 세대, 삼 차는 이백구십이 세대, 오 차는 이백구십칠 세대, 모두 파주 운정 이 차, 삼 차, 오 차 대방 노블랜드고요. 이 블럭은 뭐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아, 이 차, 삼 차, 오 차를 하는구나. 아쉬운 점은 운정역이랑 거리가 꽤 됩니다. 요렇게 세 단지가 있는 건데 운정역까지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니에요. 걸어가면 거의 삼십 분 이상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될 거예요. 버스 타고 한 십 분 정도면 이동하겠죠. 지티엑스 도보권은 아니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뭐 팔 점 사억이나 여기 있는 이 칠 점 육억까지 가긴 어렵고 한 육, 칠억 사이로 형성될 걸로 보여요. 자, 이렇게 운정신도시의 세 개 단지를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 살짝 내려와서 검단신도시. 검단신도시는 참 특이한 게, 검단신도시가 분양을 막 시작할 때는 미분양의 무덤이었어요. 분양이 안 돼가지고 그냥 청약만 넣으면 그냥 들어가는. 그때는 여기 청약하면 거기 왜 청약하냐 막 이랬었는데 반전. 분양권 호가 팔억대까지 올라. 피가 지금 엄청 많이 붙었고 요즘은 검단신도시 경쟁률 장난 아닙니다. 옛날에 할 걸, 그쵸? 미분양일 때 넣었으면 그냥 되는 건데 아쉽죠 여러분? 이 검단 신도시에서는 어떤 단지들이 분양을 하냐? 이렇게 많은 단지가 분양 예정인데 이 중에 우린 뭘 봐야 돼요? 저가점자 일 주택자한테 기회 주는 단지를 봐야 되죠. 자, 여기서부터는 이 운정신도시 제외하고 이 나머지 네 개는 다 투기과열지구라고 했죠. 그래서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는 평형이 있어야만 추첨제가 있어요. 뭘 본다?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이 글씨를 봐야 돼요. 여긴 없죠, 없죠, 없죠. 없는데 얘랑 얘는 있죠. 이렇게 두 단지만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라는 단어가 있죠. 이 두 단지가 바로 저가점자 일 주택자가 당첨 가능한 추첨제 물량이 있는 단지 두 곳이에요.
혹시나 추첨제 말고 가점으로 노리실 분들은 이 전체 물량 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컨셉은 명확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두 단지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나머지 단지도 궁금하신 분들은 검단 신도시 특집 해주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이렇게 두 단지예요. 아직 이름은 없고 그냥 에이비 십삼 블럭, 그냥 여기는 에이비 십삼 블럭이에요. 여기는 에이비 삼 다시 이 블럭. 벌써부터 이렇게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분양 뜰 때 또 단지별로 그때 가서 아시면 돼요. 대충 위치가 이 정도 위치에 분양하는구나. 여기에 이제 지하철이 들어와요. 인천 일 호선이 연장이 돼서 지하철이 들어오는데, 인천 일 호선 자체는 뭐 그렇게까지 뭐 좋은 노선은 아니지만 이제 여기서 지하철을 타면 좋은 게 뭐냐? 여기죠, 여기. 여기서 지하철을 타면 쭉 가서 이 계양역에 가시면 공항철도와 환승이 됩니다. 이 공항철도는 뭐 서울역, 뭐 인천공항, 김포공항 이런 곳들을 가죠. 다음 이대로 그냥 쭉 가서 다음에 쭉 가서 이 김포공항역까지 가면 오 호선, 구 호선과 또 환승도 가능하다. 그래서 어쨌든 뭐 그렇게 아주 뭐 교통의 핵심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지하철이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죠. 다시 보면 이제 에이비 십삼 단지는 이 지하철역에서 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이 여긴 조금 멀어요. 에이비 삼 다시 이는 한 십오 분 정도. 도보로 갈 수 있는 거의 마지노선이죠. 이 정도면 보통 근데 버스를 많이 타세요. 도보보다는. 어쨌든 지하철역을 이용하기 그렇게 불편한 위치는 아니에요. 이렇게 두 단지가 검단 신도시에서는 분양을 할 거고, 동탄 이신도시로 갑니다. 동탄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은 추첨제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디 어디냐? 일 번, 사 번입니다. 일 번은 항상 들어가요. 정말 좋은 단지죠. 대방 디엠 이 차와 에이 오십구 펜테리움, 에이 오십구 블럭. 대방 디엠 이 차는 정말 유명한 분양 단지고 동탄 이신도시의 대장 후보이기도 합니다. 롯데캐슬과 자웅을 겨루게 될 가능성이 커요. 대방 이 차는 동탄역 옆에 바로 붙어 있고요. 거의 오 분 거리 도보로. 펜텔 에이 오십구는 아예 다른 곳에 있습니다. 이거는 뭐 도보로 뭐 삼십 분, 사십 분 이 정도가 아니고 아예 걸어서 갈 수 없는 곳에 있어요. 동탄 이신도시가 워낙 커서 이렇게 좀 먼 곳에도 분양을 합니다. 동탄역에서 되게 멀어요. 여러분들이 주로 노리시는 건 이 대방 이 차겠죠. 대방 이 차는 이십일 년 사월에 분양 예정이고요. 백일 제곱미터, 전용 백일 제곱미터가 있죠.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하는 평형이 존재하죠. 그래서 추첨제가 있다. 추첨 물량이 있다. 저가점자, 일 주택자 모두 당첨 가능하다. 이 대방 디엠 이 차를 이 롯데캐슬과 경쟁할 만한 후보로 꼽는 이유는 뭐냐? 동탄역만 보면 롯데캐슬이 압도적이죠. 사실 동탄 이신도시에서 동탄역이 가장 중요해요. 맞는데 이것만 보면 그런데 동탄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는 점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뭐가 또 중요해지냐? 이 공원이 중요해집니다. 이 동탄 이신도시의 대표적인 공원은 이 여울공원이에요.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뭐 공원이라고 할 수 있는 공원이죠. 규모도 좀 크고 물도 있고 녹지도 있고, 제 지인들도 이 근처에 많이 사는데 여울공원을 자주 가요. 광교에 광교호수공원이 있으면 동탄인 여울공원이 있다. 이런 얘기도 본인들은 합니다. 그만큼 이 여울공원의 가치가 점점 증가하고 있어서 이 여울공원과 동탄역 딱 사이에 위치한 대방 디엠 이 차가 굉장히 가치가 높을 것이라고 보는 거예요. 롯데캐슬 못지 않을 것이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롯데캐슬과 거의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동탄역도 오 분 거리, 공원은 한 이, 삼 분 정도? 롯데캐슬은 동탄역은 정말 한 일, 이 동탄역이랑 그냥 이어져 있죠. 롯데캐슬은. 근데 공원이 조금 먼 감이 있어요. 이게 자주 이렇게 도보로 가기에는 조금 멀죠. 얘가 또 동탄역 딱 오른쪽에 있다 보니까. 참고로 이 사이의 길은 이렇게 이어져요. 고속도로 건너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다. 대방 디엠에서도 오 분 이내에 편하게 동탄역으로 직행할 수가 있다. 동탄역이 왜 중요한지는 아시죠? 이 지티엑스 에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탄에 대한 얘기는 참 할 게 많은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줄이고요. 대방 디엠 이 차 했고 요거 해야죠 이제 에이 오십구 펜테리움. 이 씨 십사나 씨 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은 안 다룰 거예요. 여기는 뭐가 안 되냐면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편영이 없어요. 그래서 추첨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 다뤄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는 많이 다룬 적이 있으니까 얼마 전에 올렸던 열 개 단지 정리한 영상이나 동탄만 따로 또 정리한 영상도 있거든요. 그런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에이 오십구를 볼게요. 여긴 되게 멀다고 했어요. 입지가 좋진 않죠. 짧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동탄의 대방 디엠 이 차 에이 오십구 이렇게 두 개 단지를 또 살펴봤습니다. 자, 운정부터 쭉 왔는데 마지막으로 볼 곳은 고덕 강일지구예요. 지금 분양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가장 익숙하시죠? 이 고덕 강일지구는 일 지구, 이 지구, 삼 지구로 나뉘어요. 고덕 강일지구가 세 개 지구로 나뉘는 거예요. 이 중에 작년에 분양했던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이 고덕 강일 이 지구에 위치를 했었고, 지금 여러분 분양 중인 제일풍경채, 제일풍경채가 일 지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분양할 이편한 세상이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이 편한 세상은 고덕강일 삼 지구에 있어요. 오늘은 일 지구의 제일풍경채와 삼 지구의 이편한 세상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먼저 일 지구의 제일풍경채의 입지 먼저 한번 볼게요. 지금 분양 중이니까 잘 봐야죠. 고덕초 있죠. 바로 앞에. 뭐 품지 못했지만 길 건너서 조금만 들어가면 오 분 이내에 초등학교 통학 가능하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 고덕중 있습니다. 다음에 옆에 광문고 있습니다. 뭐 다 도보권이에요. 초등학교는 오 분 이내, 삼, 사 분 정도. 중학교도 뭐 십 분 정도면 가죠. 이 정도면은. 고등학교 한 십오 분 정도. 통학 편의성이 아주 초, 중, 고를 다 품고 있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뭐 상당히 괜찮다. 중요한 건 초등학교가 가깝다는 거. 초등학교가 앞에 있다. 그 마지막으로 볼 곳이 삼 지구의 대림 이편한 세상 삼 지구 십 블럭이에요. 십 블럭. 삼 다시 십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삼 지구에 일 블럭, 이 블럭, 삼 블럭, 사 블럭 있는데 그 중에 십 블럭이다. 이 블럭 하나가 아파트 단지 하나입니다. 뭔지 아시죠? 이 지구는 이 전체를 얘기하는 거고, 삼 지구는 여기 앞에 이제 오 호선 강일역이 추가 예정인데, 이 구 호선이 깔리는 거는 막 팔 년 후, 십 년 후 얘기지만 이 오 호선 강일역은 이제 당장 깔릴 거예요. 이미 미사역이 개통을 했고 이 사이에 지금 있기 때문에 입주를 하면은 이게 있어요. 이 편한 세상에서 오 호선 강일역까지는 뭐 십 분 좀 안 걸릴 거예요. 오 분 정도? 크게 확대하면 이렇게 되는데 삼 지구를 크게 확대를 하면 그 중에 십 블럭이 여기인 거예요. 이 밑에 십일 블럭도 있고 위에 구 블럭도 있고, 보시면 이 십 블럭 바로 앞에 뭐가 있어요? 초등학교입니다. 이 위에 뭐 있어요? 중, 중학교예요. 아, 이거 대박이죠. 초등학교, 중학교가, 초등학교는 바로 앞에, 중학교는 구 블럭 지나서 조금 올라가면 중학교. 아, 초등학교, 중학교가 이, 이 편한 세상도 굉장히 가깝죠. 아까 리슈빌도 그랬죠. 자, 이렇게 고덕 강일지구 세 단지까지 살펴봤어요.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되는 정보와 더 좋은 기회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